자, 오늘은 비티씨 코인, 일명 사토시 코인 소개하겠습니다. 아, 며칠 전에 소개했는데 좋은 소식이 있어서 다시 한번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해시카드 있죠. 해시카드. 해시카드가 사토시 해시카드 버그로 이렇게 뚫려 가지고 이거 사용하는 방법. 음, 그러니까 사토시 카드가 다들 다 갖고 싶을 거 아닙니까? 해시율이 무려 팔십 케이나 나옵니다. 팔십 케이. 엄청난 겁니다. 자기 해시 속도를 거의 뭐 두 배나 상승시켜 주는 건데, 요거 발급받는 방법 가르쳐 드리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해시카드가 다섯 장 있는 거 발급 이렇게 주게 되는데, 그거 주게 되면 해시카드가 또 쓰면 또 주고 또 쓰면 또 주고 해시카드 쓰면 쓰면 계속 주거든요. 근데 이걸 써야 될 텐데 이거 쓰려고 그러면 모집하려고 그러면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빨리 모집하고 잘 모집할 수 있는 방법, 이 두 가지 방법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처음 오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가입할, 가입 영상 먼저 짧게 빨리빨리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도록 해시카드 방법이나 사토시 방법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가입 방법 먼저, 가입 영상 먼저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 링크 타고 오면 이 화면에 딱 뜨게 됩, 이 화면에 뜨게 됩니다. 그러면 등록하다 누르시면 됩니다. 등록하다, 등록하다 누르면은 넘어갑니다. 그러면 이메일, 이메일을 적어야 됩니다. 이메일. 여러분은 영어로 적어 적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다 번역해 갖고 해드리는 겁니다. 번역기 돌려 가지고. 그러면 자, 이메일을 적으시면 됩니다. 이메일. 이메일 적고 다음 하시면 됩니다. 다음 적고 놓고, 그 다음에 여기 하면 이메일 왔으면 이제 이메일을 이제 핵 등록했으니까 이메일 검증해야겠죠. 옆에 사각형 눌려서 이메일을 검증해야 됩니다. 이메일은 자기 이메일에 가서 없으면은 스팸 메일 같은 데 찾아보시면 있을 겁니다. 그 이메일 검증한 다음에, 검증 통과한 다음에 다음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메일 검증까지 끝나면 자, 비밀번호를 적으라고 나옵니다. 아, 비밀번호를 두 번, 위에랑 아래랑 똑같은 비밀번호를 두 번 적고 등록하다 눌러주시면 됩니다. 등록하다 누르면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하면서 이렇게 하고 넘어갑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오고, 그러면 이 어플을 깔아라고 나옵니다. 이 어플은 어둠의 경로인 에이피케 파일입니다. 그러나 에이피케 파일이라고 무시하면 됩니다. 이천만 명, 이천만 명이나 다운로드 받았고요. 그 다음에 구글스에 등재될 일도 없습니다. 비트코인이 채굴되는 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이 그냥 말도 하지 말고 그냥 무조건 깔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코인입니다. 그냥 깔면 됩니다. 에이피케 파일 무시해야 됩니다. 그냥 다운로드 받으시면 어둠의 경로, 뭐 출처를 알 수 없는 아주 겁주는 말 있죠. 다 넘겨야 됩니다. 겁주는 말들 다 넘기고 무조건 깔면 됩니다. 설치합니다. 설치. 출처를 알 수 없는 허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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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용 눌려가지고 넘어가면 됩니다. 허용, 허용했는데 안 된다. 그러면 내, 내 핸드폰에 내 파일에 들어가 보면 있습니다. 그 꺼내와 가지고 설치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맵 설치하기는 이 화면은 다 똑같이 뜹니다. 열기 누르시면 드디어 어플이 설치가 되게 됩니다. 이 어플, 이 어플이 딱 설치되게 되면 맨 화면 첫 화면인데 이 화면 제일 밑에 오른쪽에 보면 me라고 적어져 있습니다. Me라고. Me를 눌러주세요. Me를 누르시면 이 화면에 나타납니다. 그럼 checking login 적혀있죠. Checking login. 그럼 checking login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로그인을 할 수 있습니다. 아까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넣고 로그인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로그인하면 hello 그러죠. 이제 로그인 했다고 hello 합니다. Hello 하고 넘어옵니다. 그럼 이 화면에 나타납니다. 스타팅 마이닝이라고 뜹니다. 드디어 끝나는가 싶었지만 아닙니다. 스타팅 마이닝을 딱 눌러주세요. 그러면 어, 당신의 계정을 확인하기 위해서 어, 케이와이씨 본인 인증한다는 뜻인데 케이와이씨 인증이나 같은 말이기 때문에 어쨌든 케이와이씨 인증한다는 말이라 똑같습니다. 본인 인증 절차를 거치겠다고 합니다. 그때 very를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가 첫 번째 칸에는 영어로 자기 이름 적으시고 영어로 이름, 여권상 이름 적으시고 두 번째는 여권 번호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권 번호 없으신 분은 어, 면허증 번호 적으시고 만약 면허증 번호도 없다. 그럼 주민등록번호 적으시면 됩니다. 근데 이 위에 이름은 그냥 영어로 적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넘어가고, 자, 그렇게 넘어가면 가장 어렵고 중요하고 까다로운 부분이 나타났습니다. 여기서 다 떨어지고 힘들어서 이거 어플을 깔다가 핸드폰 집어 던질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까다롭, 까다롭고 짜증나는 코스가 나타났습니다. 케이와이씨 중에 가장 특이한 케이와이씨입니다. 자, 이 화면에 딱 뜨게 되면 신바트를 누르면 신비트죠. 신비트를 딱 누르게 되면 뭐라고 뜨냐면 고개를 좌로 돌리라, 고개를 우로 돌리라, 고개를 위로 해라, 고개를 밑으로 내려라, 윙크해라, 입 벌려라 이렇게 합니다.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있으라는 건 안 나옵니다. 처음 시작하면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 어? 그때 띵 합니다. 그러면 가만히 하면서 라이트, 띠리리리 하면서 left, 띠리리 하면서 up, 띠리리 하면서 다운, 띠리리 하면서 윙크, 막 기타 등등 입 벌리라 그럽니다. 또 이거를 골고루 여섯 번 다 놓습니다. 여섯 번. 그러니까 좀 있으면 뭐 하다 보면 띵, 띵, 띵 여섯 번 연속 통과해야 되는데 도중에 한 번이라도 틀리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거든요. 근데 어쨌든 영어로 이야기합니다. 뭐라 뭐라 하면서 라이트 끝에 그 right, left, up, down만 잘 up, down만 잘 알고 있으면 위아래 다 되고 윙크도 영어 쉽고 입 벌리라는 것도 영어가 쉽기 때문에 어, 영어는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통과하시면 되는데 그래도 저는 네 번 떨어졌습니다. 이거, 이거 하는데 시간 다 뺏겼습니다. 솔직히. 제대로 자리 잡고 누워서 하면 안 됩니다. 딱 끌려갖고 울통 벗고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신비트가 통과됐다 치고요. 치면은 이제 아이고 수고했다고 치고 이제 컴파운드 이제 다 끝났거든요. 그럼 수고했으면 띵 끝나거든요. 컴파운드 눌러주시면 통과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통과가 됩니다. 아이고, 수고했다 치고, 수고했다 치고 수고한 겁니다. 그럼 close 누르면 끝난 겁니다. 이런 마이닝 끝난 겁니다. 예, 끝난 거고요. 끝난 거고, 그럼 이 화면에 딱 나타납니다. 이게 메인 화면입니다. 자, 이러면 채굴이 되고 있는 거고, 이 채굴은 딱 채굴 단추 눌리는 게 아닙니다. 그냥 계속해서 알아서 채굴 되는 거고요. 저 화면 중간쯤에는 도끼 모양이 있습니다. 도끼 모양. 도끼 모양이 그냥 까만색으로 되어 있죠. 근데 그 밑에가 십 분마다인가 오 분마다인가 계속해서 채굴된 게 쌓이게 됩니다. 쌓이게 됩니다. 그거를 수거하는 방법으로 도끼를 눌려서 수거하는 방법이다. 그렇게 해서 수거해서 차곡차곡 쌓으시면 됩니다. 스물다섯 시간 만에 채굴을 못하면 사라집니다. 스물다섯 시간 한 번만 가서 채굴하시는, 아, 수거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세네 시간만 해서 수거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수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입 영상 여기까지 하고 돌아가겠습니다. 자, 오늘의 원래 진짜 하려고 했던 거 있죠. 여러분들한테 어, 사토시 해시카드 발급받는 방법과 그 다음에 해시카드 어, 잘 사용할 수 있는 방법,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플에 들어가 볼게요. 어플에 들어가면, 어플에 들어가면, 자, 화면 제일 위에, 제일 오른쪽 위에 보면은 사각형 두 개가 있습니다. 사각형 두 개. 사각형 두 개를 눌러주세요. 사각형 제일 오른쪽으로 눌러주세요. 화면 제일 위에 사각형 쫓겨난 거 두 개 있는 것 중에 오른쪽 사각형을 눌러주세요. 누르면 비티에스, 비티씨 백서가 나옵니다. 백서. 백서 쭉, 백서 별거 별거 없습니다. 이거 전 번역해서 다 봤습니다. 저 번역해서 싹 다 읽었는데 사토시 내용이 진짜 나옵니다. 어, 저는 비트코인이 나왔는데 뭐 부에 집중이 돼서 나 하나 더 만들었다. 하나 더 만들어서 이제 모든 뭐 무료가 중요하다. 무조건 무료로 뿌릴 거다. 무료로 뿌려서 전 세계 모든 사람들 골고루 분배할 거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제이의 비트코인을 내가 하나 더 만들어서 전 세계인들한테 골고루 배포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료로 배포한다. 사토시 코인이다. 이렇게 이야기 적어져 있습니다. 대단하죠? 자, 번역해서 다 읽어봤습니다. 자, 넘어가고요. 제일 밑에 보니까 어, 흰색 영어 밑에 약간 회색 영어로 일자로 되어 있는 거 있습니다. 이거 한번 눌러볼게요. 그럼 한 칸 조금 더 내용이 조금씩 더 나타납니다. 사토시가 하고 싶은 말 좀 더 나타납니다. 좀 더 나타납니다. 더 나타납니다. 이게 이제 백서 읽다 보면 이렇게 알게 된 거예요. 이렇게 알게 된 거예요. 참 읽다 보면 참 좀 이렇게 내용을 더 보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건데, 이러면 얘네들이 선물을 주는 겁니다. 이렇게. 무슨 뜻인지 알죠? 백서를 이렇게 싹 다 볼 수 있거든요. 밑에 이제 그 흰색 영어 밑에 회색 영어 한 줄이 있어요. 제일 밑에 회색으로 살짝 흐리게, 흐리게 있는 영어. 이걸 계속 누르면 조금씩 조금씩 내용이 추가됩니다. 조금 조금씩 추가됩니다.
그리고 이 정도 팀 마크나 라이프 마크, 팀 라이프 마크 오면 더 이상 추가되지 않거든요. 근데 내용은 조금씩 조금씩 글자가 되는데 이거를 이때 더블 클릭처럼 막 클릭 한 백 번 정도 하면 갑자기 사토시 코인이 중간에 딱 뜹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 백서를 막 읽고 하는 사람한테 주려고 일부러 이렇게 숨겨놓은 것 같습니다. 백서 읽다 보면 사토시 코인을 주게 되는 원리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한 백 번 정도 클릭하면 나오게 됩니다. 저는 이미 받았기 때문에 안 나옵니다. 여러분은 안 받았 분은, 안 받았던 분은 다 나옵니다. 한 백 번 정도 클릭해 주세요. 백 번 정도 클릭해 주면 사토시 코인이 나타날 겁니다. 사토시 코인을 받으셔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사토시 코인 받았다 치고요. 넘어가면 보통 해시카드가 보통 보면은 이렇게 어 보통 뭐 약한 코인, 엔트코인도 약하고 이렇게 뭐 빌코인도 약한데 일 점 오 케이도 있고요, 육 케이도 있고 이 점 오 케이도 있고 이렇지 않습니까? 사토시 코인은 팔십 케이입니다. 엄청나게 해시 속도가 높습니다. 사토시 코인 한 곳만 밟아놓으면 다른 거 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런 거. 근데 이제 뭐 이 코인들은 이 해시 코인, 이 해시 카드들은 써도 또 주고 또 주고 또 주거든요. 그러니까 심심하면 해시 카드, 그러니까 한 세 장 쓰면 한 장 정도 들어오더라고요. 세 장 쓰면 한 장 정도 들어오고, 알아본 바에 의하면 육십사 장까지 준다고 그럽니다. 육십사 장까지 총 끝까지 본인한테 한 계정당 총 육십사 장까지 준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해시카드 잘 활용해야겠죠. 자, 해시카드는 활용할 때 어떻게 하느냐면 처음에 이렇게 적어져 있고 해시카드 적고, 저는 이제 이제 방이 만들어져 가지고 들어간 겁니다. 좀 다섯 명 다 찾는데 아직 안 들어간 거는 뭐냐면, 제가 방을 만들면 자기가 방을, 방을 만들 수도 있고 조인할 수 있는데 조인이 더 편합니다. 조인이 편하냐면 방을 만-, 해놓고 누가, 누가 만든 방에 들어가는 게 편합니다. 그러놓으면 내가 핸드폰 빠져나가면 알아서 들어가십니다. 차, 사람이 차면은. 그럼 내가 만약에 방장이면 예를 들어 방 만들라고 내가 무조건 일일이 봐가면서 알아서 들어가야 되잖아요. 방장이 별로 안 좋습니다. 조인이 더 낫습니다. 조인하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제일 먼저 빠져나갈게요. 빠져나갈게요. 빠져나가서 자, 텔레그램에 들어갑니다. 텔레그램에. 텔레그램에 들어갑니다. 텔레그램에 들어가서 자, 여기 이제, 어, 검색하기 들어가서 검색하기 들어가서 여기서 비티씨 이렇게만 치면 어, 가입자가 근 팔천 명 정도, 칠천구백 명, 칠천육백 명에 있는 이게 있습니다. 어, 요거 여기에 들어갑니다. 여기에 대해 가입합니다. 여기에 들어 들어가게 하면 됩니다. 여기 들어가면 막 엄청나게 이거 마-, 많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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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무슨 뜻인지 알겠죠? 여기 들어가면 막, 어, 엄청나게 실시간으로 많이 올라오거든요.
여기서 있는, 있는 방 만든 사람 거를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서. 그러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뭐, 뭐, 몇 분 남았다. 몇 무슨 카드, 다 영어로 돼 있지만, 영어로 돼 있는, 아, 그래도 앞에 포마드 카드, 뭐, 엔트 카드, 이거 읽기 쉽거든요. 읽기 쉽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 맞춰서 들어가면 됩니다. 이게 워낙 가입자가 많아가지고 여기서 카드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정보 알아가지고, 여기서 정보 알아가지고, 여기 정보 알아가지고, 그 다음에 내한테 가서, 내한테 가서, 그게 만약에 엔트 카드다. 예를 들어 여기 엔트 카드 있죠. 첫 번째 엔트 카드는 엔트 카드죠. 엔트 카드. 엔트 카드다. 엔트 카드다. 그럼 위에 조인을 누르세요. 조인. 저 엔트 카드, 그 다음에 이 점 오공 케이 위에 조인이라고 있죠. 조인. 이 점 오 케이 위에 조인이라고 있죠. 조인. 이 조인을 누르세요. 조인을 누르세요. 어, 지금은 저는 이제 이게 나타나서 이거 안 됩니다. 저는 이제 이제 방을 만들기 때문에 조인이 안 되고 캔슬이지만, 여러분들은 조인을 누르게 되면 거기다가 글자를 적을 수 있는, 아이디를 적을 수 있는 넘버가 나옵니다. 아이디 넘버, 넘버가 나옵니다. 옆에 엔트코인이잖아요. 엔트, 엔트카드라 적어져 있잖아요. 여기 첫 번째가 사람들 이메일 밑에 엔트카드, 이메일 밑에 엔트카드, 이메일 밑에 엔트카드, 이메일 밑에 엔트카드로 적어져 있잖아요. 그다음 이메일 밑에 포마드 카드, 이메일 밑에 포마드 적었죠. 저는 이메일은 포마드 카드고요. 그러니까 포마드 카드 육 점 오 케이, 엔트카드 이렇게 있는데, 그러면 엔트카드 있잖아요. 엔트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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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트카드 써야겠다. 그러면 어디 가느냐면 텔레그램 방에 가요. 여기다 엔트를, 엔트카드 하는 걸 찾아봐야 돼. 엔트 적어져 있는 거를. 엔트카드 적어져 있는 걸 막 찾아보는 거예요. 보면 밑에부터 설명드릴게요. 그럼 얘네들은 무슨 카드 적어져 있냐면 뭐 오케이 적어져 있고, 뭐 그냥, 그냥 뭐 어떻게 앞에 그냥 얘네들이 바보들, 그 카드에만 적지 말고 앞에 무슨 카드다고 적어야 되는데, 얘네들 광고하다 보니까 이거는 기프트 카드 광고하는 겁니다. 기프트 카드 광고해도 돼요. 기프트 카드, 기프트 카드 광고하기도 쉬워요. 기프트 카드는 그냥 기프트만 적고 지금 잘 올려놓으면 되잖아요. 기프트 카드 광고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엔트 적어줘. 엔트, 엔트 맞죠? 적어져 있죠. 엔트 카드 이런 거, 요런 걸 찾아가지고 엔트 카드 찾았잖아요. 그 밑에 이제 삼 비 이 이 엔 뭐 Z A B E 있잖아요. 이거를 이제 어 연필 같은 걸 적어가지고 공식 같은 거 적어가지고 다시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와갖고 이제 엔트 카드 와서 조인을 눌러요. 거기다 적어요. 그래갖고 딱 들어가면 방이 들어가집니다. 그러니까 이건 이제 신생방이고 사람들이 많이 돌아가는 방이니까 방이 금방금방 잘 만들어져요. 그러고 이왕이면 카드 많이 안 남은 거, 뭐 한 명밖에 안 남았다, 라스트 한 명, 뭐 라스트 한 명 이런 데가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라스트 한 명. 그거 어떻게 적어져 있냐면 그것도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뭐 보면 뭐 얼마 안 남았다는 거 어떻게 적어줘야 되냐면 뭐 어, 삼 로스트 적어져 있잖아. 삼 로스트 이렇게 적어서 이게 세 명, 세 명이다. 세 명 남았다. 일 로스트 같은 경우는 이 로스트는 두 명이다. 이런 이 로스트 이런 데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이것도 엔터 카드잖아요. 엔터 카드 두 명이면 들어가겠다. 엔터 카드 나 위에는 이제 삼 제이 엔터 카드고 두 명이면 바로 가겠다. 이런 뜻이잖아요. 이런 것들. 이런 걸 찾아가지고 다시 내 엔터 카드 들어가고 여기 엔터 카드, 제 엔터 카드 들어가고 저는 방이 다 찼어요. 그래갖고 이 조인 눌러가지고 여기다가 글자 넣어가지고 글자 넣어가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글자 넣어 조인 해가지고 아까 조인하면 저는 이제 방이 찼기 때문에 안 되고 여러분 글자 넣을 수 있는 데 놓습니다. 그렇게 들어가면 방이 금방금방 만들어져 가지고 카드 다 쓸 수 있게 됩니다. 조인이 편합니다. 한 세 명, 네 명 정도 차는 데 정도까지 만들어 놓고 그냥 잠수 타면은 나중에 들어가져 있습니다. 근데 자기가 방을 만들게 되면은 자기가 들어가지 않으면 절대로 안 들어가지거든요. 그것보다 조인해서 하는 게 낫습니다. 이게 중요한 게 텔레그램 방이 사람 많은 방, 이 방 알아내는 게 좋고요. 여기서 정보를 알아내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기프트 카드도 여기다 광고하세요. 여기다 광고하세요. 여기다 광고하세요. 기프트 카드 여기다 광고하시고. 근데 이제 근데 여기 있는 채팅창은요 별로 효용이 없어요. 여기 있는 채팅창은 너무 어쩌다 한 번씩 떠서 뭐 속, 속 첨불나서 못합니다. 여기서 첨불나서 못하니까 여기 있는 채팅카드 채팅창은 드지 말고 아까 그거 말했죠. 텔레그램 방에 있는 거 사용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